모세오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줄 두 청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 번씩 해주실까요?
우리는
일구주예요.
<laughs> 네, 네, 우리 부끄러움은 보는 사람의 몫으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어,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에 담긴 본문 어, 무엇이 있는지 한 번씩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세한 내용은 우리가 다루진 못하겠지만 어, 무엇이 어, 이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을 어, 배열하고 있는지, 처음에 뭐가 나오죠? 제일 중요한 이십 장?
십계명.
그렇습니다. 어, 성경에서 두 번 언급되는 십 계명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그 십 계명을 받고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과정 속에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모습들도 나타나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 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법은 무슨 법인가요? 네, 알면서 물어봤습니다. <laughs> 네, 먼저는 제단을 어떻게 쌓아야 되는지, 제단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게 이제 종에 관한 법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는 종을 몇 년 동안 일하게 하고 풀어주라고 이야기하죠?
육 년 동안
네, 그렇죠.
육 년 동안
육 년 동안 일하게 하고 칠 년째 풀어주라. 뭐랑 좀 비슷한 맥락이죠?
안식일.
안식일이요.
<laughs> 네, 안식일. 그렇죠. 하, 하나님께서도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시면서, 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신 십 계명 이후에 종들을 일하게 하는 데 있어서도 육 일 동안, 아, 육 년 동안 일하게 하고 칠 년째는, 어, 놓아주라라고 이야기하고, 만약에 그 종이 더 일하고 싶어하면 무슨 행동을 취하라고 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우리 부모님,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거 하지 말라고 되게 막 옛날엔 잔소리도 많이 하셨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죠. 뭐 해야 되죠? 종이, 제가 더 종이 되겠습니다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어, 어, 이, 희영자매는 하고 다빈자매는 안 한 그건데.
음,
네.
음.
여러분 대답하셨죠? <laughs> 네, 바로 귀를 뚫는 겁니다.
네.
음.
음.
아,
<laughs> 네, 귀를 뚫는 거.
아, 맞다.
음.
네, 아, 맞다. 생각나죠?
음.
네. 어, 하나님께서, 어, 이 노예가, 아, 이 주인 밑에서 더 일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식솔들 때문이라도 더 일하고 싶습니다 할 때, 어, 뭘 하라고 이야기하냐면 송곳으로 귀를 뚫는 거. 그래서 옛날 어른분들은 그래서 귀 뚫는 거에 대해서, 어, 되게 하지 말라. 음, 왜 종이 하는 걸 너희가 하려고 하냐. 약간 이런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어, 이 종에 관한 법을 알려주시면서 다음으로 이제 폭행에 관한 문제, 다른 사람을 어, 무력으로 해하게 됐을 때 어떻게 어, 처벌해야 되는지. 여기서도 유명한 구절이 하나 나와요. 폭력 하면 우리가 늘 이렇게 예로 드는 구절 있죠. 뭐죠? 우리 부모님들이 똑같이 갚아주라고 할 때마다 쓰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렇죠. 그렇죠. 그, 그 본문이 여기 폭행법을 다루는 본문에서 나옵니다.
음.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근데 사실 이게 하나님께서 정말 똑같이 갚아주라는 의미일까? 눈 해했으면 그 사람 눈도 하나 날려줘라 이런 의미일까? 이것들도 한번 고민은 해보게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그 주인의 임자의 책임, 그 물건의 주인의 책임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장에는 배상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도덕에 관한 법들. 여기서는 이제 특히 뭘 경계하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 보지 말라고 그러죠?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 뭐 미래가 궁금해서 보는 것들 있잖아요.
점.
그렇죠. 점. 무당 찾아가거나 이러한 것들. 그리고 짐승과 행함. 그래서 이 도덕적인 법을 다루는 그 본문은요, 반드시 죽여야 되는 죄들만을 다뤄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른 것들은 배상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도덕 법 안에 있는 것들 중에는 반드시 죽어야 되는 죄들에 대해서 좀 다뤄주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에 관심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이라고 하는 그 죄의 어, 종류들은 뭐가 있었는지를 한번 다시금 깊이 한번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청년들의 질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보면 좋을 내용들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질문을 해볼까요?
저요.
네.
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실 때 자연현상으로 나타나시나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도 나타나실 때 이미 말씀을 주기 이전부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이 이야기를 나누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산에 뭐뭐로 나타나셨다고 그랬죠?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구름으로 나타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연의 형태로 나타나셨던 하나님으로 이미 나타나신 바가 있습니다. 혹시 예상한 이유가 한번 있을까요?
아니요.
네, 아예 그냥 지금 자고 있는 건 아닐 거예요. 네. 다비는 혹시 생각해 본 거 있을까요?
저요?
음.
저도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왜 궁금했을까? <laughs> 네. 어, 하나님께서 이 모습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실 때도 있지만 정말 우레만으로도 나타나실 때가 있고 구름으로만 나타나요. 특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는 구름으로 이렇게 나타나셨거든요. 어, 그런데 이거 하나하나에 우리가 한 구절에서만 그 의미를 찾기는 좀 힘들겠지만 어, 이 모든 것들이 어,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낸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번개와 같이, 그쵸? 이 번개와 같은 것을 하나님의 임재로 보통 표현을 많이 하고요. 구름은 이렇게 한 번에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충만하잖아요. 지금 오늘 이 말씀을 보는 데 있어서도 모세가 지금 하나님한테 어떻게 말씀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를 정도로 그 시내산을 구름이 가득 덮고 있거든요. 근데 그 구름 안으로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럼 여기에는 지금 뭐가 가득한 걸까요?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의 뭘 찬양하죠? 하나님의 영광. <laughs> 네.
음,
네, 지금 두 분 졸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의 영광. 그러니까 묵묵히 그냥 거하는 하나님의 영광. 네. 그리고 우레와 이런 것들은 어, 하나님의 그 뭐라 그러죠? 우리가 여러분 그 번개와 우레 쳤을 때 어떤 기분이 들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laughs> 네, 네, 지금 에이아이 두 명과 함께 나누고 <laughs> 무서워요. 네, 그 바로 하나님의 위엄을 자연으로부터 먼저 갖게 하시는 목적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보게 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되면 우리는 왜 죽을 수밖에 없냐면 우리는 죄로 물들어 있고 어, 하나님의 그 서, 어, 선함에 우리가 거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은 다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위엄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으로 먼저 그것들을 비춰주시는 거냐면 바로 이 자연, 어, 번개와 우레와 구름과 이 나팔 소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과 이 존귀를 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네 가지 자연의 환경을 보면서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뭘 요구해요? 아까 질문한 것처럼 뭐 해달라? 뭐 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말고.
말씀대로. 음흠. 그죠. 하나님, 아니, 하나님 말씀대로라는 의미보다 모세 너가 가서 그냥 하나님한테 듣고 와달라. 어, 우리는 도무지 지금 저, 저 안에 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죽, 우리가 죽을까 염려되기 때문에 우리 들어가지 못하겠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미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과 그 모든 것들을 이미 나타내신 바가 됐다. 네. 그래서 그런 자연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겁니다. 네.
우리 보, 우리 청년들이 봤던 자연재해 중에 가장 두려웠던 자연재해가 뭐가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 봐 줄 수 있나요? 내가 봤던 것 중에 와, 이거 진짜 무서웠다.
음,
음, 전 그거, 태풍.
태풍. 와, 그렇지. 어, 어땠어요? 태풍. 어떤 모습을 봤어요? 태풍에?
음, 일단 비랑 바람이 부는 게 되게 무섭더라고요.
음,
바람 부는 것도 되게 무섭고, 그러니까 뭔가 흔들리는?
나, 음, 음,
집에 있으면서도 흔들리는 그런 게 느껴져서 되게 무섭더라고요.
음. 아, 그쵸. 태풍. 와. 네. 태풍에 관한 해석들도 참 많은데, 맞아요. 태풍만 봐도 어, 이게 인간의 힘으로 버틸 수 없는 하나님만의 위엄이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됩니다. 또, 희연.
지진?
지진? 지진 경험했어요?
우리나라에 지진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 한 번 일었어요. 어, 저도 한, 아, 그쵸. 그때 한 번 일어났었죠.
네.
그때 어땠어요?
어, 침대가 흔들려서 무서웠어요.
침대가 흔들려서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뭐 작게 일어나긴 한다지만 크게 막 이렇게 어, 일어난 적은 없었지만, 그렇죠. 그 지진도. 그렇죠. 저는 예전에 그 쓰나미 보면서도 우리가 아무리 견고하게 뭐 방파제도 짓고 뭐 여러 가지를 지었어도 와, 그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자연의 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좀 다시금 느끼게 됐던 것 같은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한없이 작은 존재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또 하나님의 권능이 아닌가를 생각해 보는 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번째 질문은 뭐가 있을까요?
음, 두 번째 질문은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의 손으로 넘겨서 그 사람이 죽으면, 어, 그러면 그 사람은 잘못이 없는 건가?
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넘긴다는 상황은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여기서 고의적이라고 하는 거는 어, 마치 추적자의 의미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뭔가 동물을 사냥할 때 그 한 목표만을 바래서 반드시 죽여야겠다는 목표 있는 사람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동일한 살인죄를 보시면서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살인을 했냐 안 했냐를 중요하게 보시는 게 아니라는 것을 좀 나타내줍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건 뭘 보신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십삼 절에? 기준이 뭐예요? 살려줄 사람과 살려주지 말아야 될 사람의 기준? 아, 질문을 해놓고 <laughs> 네. 어, 하나님께서 보시는 기준은 고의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좀 보십니다. 그렇죠? 그 고의성이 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표현을 쓰세요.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기시면. 그렇죠?
예를 들면 이거는 무슨 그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고의 이씨 누군가를 죽이는 사람들, 그렇죠? 근데 두 번째는 고의가 없이 죽은 사람들. 뭐예요? 제가 뭐 양육 때도 많이 비유를 하지만 그냥 난 아무 생각 없이 화분을 올려놨는데 그 화분이 떨어져서 누군가를 죽게 만들었다. 그 사람한테는 하나님 보시기에 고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려운 질문. <laughs> 아니 그냥 난 올려놨어. 근데 그게 떨어졌을 뿐이야. 근데 죽었어요. 고의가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없는.
없다.
없죠. 네. 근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사람들을 보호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제 다음에 어, 다음 다른 성경에서 나오겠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약속하신 게 뭐라고 그러냐면 그를 위하여 내가 한 곳을 정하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 정해서 주신 곳이 뭐냐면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섯 개의 성을 지정을 해주세요. 그 많은 성들 중에 여섯 개의 성을 지정해 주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여기가 도피성이고 어, 고의가 없는 거를 그, 그때는 뭐라고 설명을 하시냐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 부지 중에 죄를 지은 사람들을 그곳에서 보호해라. 다만 고의가 있었으면서 고의가 없는 것처럼 속여서 그곳에 들어오는 사람들 그냥 반드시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는 이 사람이 어떠한 해, 겉으로 드러나는 그 죄에 대해서 문제 삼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한테 그 죄를 짓고자 하는 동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넘긴다라는 표현은 우리는 그러한 의도가 없었지만 나를 통해서 누군가 죽게 됐다? 어, 이 성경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거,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어, 나는 의도가 없었고 하지만 이 사람이 죽은 거, 나의 어떠한 한 행동 때문에 죽게 되는 거, 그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있는 거다. 네. 그 계획하심에 그 손에 이끌려서 그렇게 결말이 되게 된 거, 하나님께서 무책임하게 죽이는 걸로 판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보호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오늘 이 언약을 우리가 다시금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악한 의도로 누군가를 해코지하거나 욕하거나 비방 여러 가지 할 때가 있지만 나는 전혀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나의 어떠한 한 행동 때문에 누군가 실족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불쑥 찾아와서 나 그때 너한테 이게 서운했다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 경우도 있죠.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이 소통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한테 그 의도가 없었나 있었나를 먼저 봐야 되는데 우리는 늘 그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도리어 내가 죄를 짓게 되는, 마음으로든 입술로든 행동으로든 어, 죄를 짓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 뜻 가운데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 상대방의 동기가 어떠해야 됐는지를 좀 물을 줄 아는 삶을 사는 게 도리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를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랬던 경험은 없나요? 나는 아무 악한 의도가 없었는데 나한테 뭔가 서운하거나 뭔가 이렇게 섭섭했다고 말했던 사람.
음, 저 있어요.
네.
저는 어, 고등학교 때 제가 이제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저는 제 딴에서는 이제 그 친구들하고도 학원에서도 적응을 하기 위해서 그냥 같이 저녁 시간도 맞고 하니까 같이 밥을 먹은 건데 어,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되게 서운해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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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너는 우리를 생각을 안 하냐? 왜 학원 친구들하고만 더 잘 지내냐?
음. 음. 음.
하면서 서운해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들을 일부러 밀어낸 것도 아니고 차별한 것도 아닌데 좀 그냥 그, 이런 행동 하나가 오해를 사는. 희영은?
저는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생각나는 그날까지. <laughs> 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그 죄성과 연약함 때문에 신성하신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데 하나님은 때로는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신다. 네. 어쩌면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 않을까. 우리가 너무 건물 안에만 갇혀 있고 어, 뭔가 밀폐된 공간에 있으면서 자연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면 이 자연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가 때로는 어, 깊이 묵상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데 우리 시편이나 잠언들도 보면 자연이나 이 꽃들만 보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시들이 많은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자연을 한번 묵상해보는 것을 소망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어떠한 행동들을 취하는 것보다도 우리 안에 그러한 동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먼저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행동들도 그냥 보이는 것으로 먼저 판단할 것이 아니라 어, 그 사람의 의도가 왜 그런 의도가 있었는지를 한 번쯤은 묻고, 어, 그래서 내 마음으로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기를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는데 조금 느낀 점 있으면 한번 나눠보실까요?
어, 아, 저는 그 자연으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저도 사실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는데 좀 그런 하나, 하나님의 약간 전 위대하심 이런 거를 생각을 해서 좀 더 기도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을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영광과 위엄에 대해서 좀 묵상하면서 찬양을 해야겠다.
네,
음, 네. 좋은 적용인 것 같습니다.
네.
다빈.
음, 저는 <clears throat> 이제 평소에 뭐 기도할 때나 아니면 평상시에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심에 대한 감사함은 있었어요. 근데 정말 그러한 감사함만 있었고, 어, 나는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저는 음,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게 자칫하면은 저는 교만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기도 시간에 내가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겠다고 기도를 해야겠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좀 계속 평상시에도 가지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네. 네. 우리 신앙의 본질은 사실 경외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를 잃지 않길 원하시는 그 마음의 의도를 좀 잘 오늘 나타내 주신 것 같은데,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어, 하나님을 내가 경외함으로 나아가고 있나, 우리가 자연재해가 왔을 때 죽음의 문턱 앞에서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을 대할 때 있어서도 어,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 그 존귀하심과 어, 두려우심, 그 모든 것들을 어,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어, 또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며 오늘 모세오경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